요즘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 걸까? 그리고 언젠가 마지막 순간이 왔을 때 나는 과연 그래도 괜찮았어 라고 말할 수 있을까? 오늘은 그 마지막을 조금 덜 후회하기 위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10가지 이야기를 천천히 들려드릴게요. 편하게 들어주세요. 첫 번째, 사랑한다고, 고맙다고, 지금 말해보기. 우린 늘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하죠. 다음에 말해야지. 다음에 연락해야지. 하지만 그 다음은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우린 알고 있어요. 지금이 그 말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순간일지도 몰라요. 두 번째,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을 마음에서 천천히 놓아주기. 그 사람이 바뀌지 않더라도 내 마음의 짐은 내가 먼저 내려놓을 수 있어요. 나를 위한 용서. 그게 제일 먼저입니다. 세 번째, 오래 미뤄뒀던 하고 싶던 일. 작게라도 시작해보기. 피아노를 배우고 싶었고, 꽃꽂이를 배우고 싶었고, 그림을 그리고 싶었고, 조금 늦었다고 생각해도 괜찮아요. 지금 시작하면 내일은 어제보다 더 나아지니까요. 네 번째, 매일 하루 하나씩 감사한 걸 적어보기. 햇살, 따뜻한 차 한 잔, 누군가의 웃음, 그냥 스쳐간 풍경 하나도 좋아요. 감사를 느끼는 마음이 우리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줘요. 다섯 번째, 사진 정리해보기. 그리고 좋아했던 기억들을 살짝 적어두기. 이 날 참 많이 웃었었지. 이때 엄마가 만든 김치찌개 진짜 맛있었는데. 그 기억들이 언젠가 나를 그리고 누군가를 따뜻하게 위로해줄 거예요. 여섯 번째, 건강, 특히 치아 건강 꼭 챙기기. 나이 들수록 먹는 기쁨은 더 커져요.
좋아하는 걸 마음껏 씹고 맛있게 먹는 것만큼 행복한 일도 드물죠. 내가 좋아하는 걸 계속 즐기기 위해서라도 이건 정말 중요해요. 일곱 번째, 하루에 한 번 혼자 있는 시간 갖기. 조용히 음악을 틀고 차를 마시고 하늘을 올려다보는 시간. 그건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는 가장 조용한 방법이에요. 여덟 번째, 사람 관계 억지로 유지하지 않기. 잘 지내야 한다는 의무감보다 편안함을 느끼는 관계 하나면 충분할지도 몰라요. 이젠 나를 편하게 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. 아홉 번째, 부모님 혹은 자식과 조금 더 자주 대화해보기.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도 괜찮아요. 그냥 안부만 묻는 것도, 잠깐 얼굴 보는 것도 그 자체로 의미 있는 시간이니까요. 열 번째, 죽음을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않기. 죽음은 끝이 아니라 지나온 시간을 정리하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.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. 지금 당장 10가지를 모두 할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지금 떠오른 하나만, 그 하나만이라도 오늘 안에 살짝 실천해보세요. 그 작은 실천이 당신의 삶을 더 후회 없게 만들어줄 거예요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고 있는 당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